안녕하세요. 저희는 팝재즈 음악을 하는 남달리트리오입니다. 저는 건반 연주하고 노래하는 남달리고요.
저는 드럼 연주자 이성필이고요.
저는 콘트라베이스 치고 있는 이재헌입니다.
네, 저희는 오늘 준비한 곡들은 여러분이 많이 아실 만한 곡을 좀 재즈풍으로 편곡해서 같이 재밌게 들을 수 있는 재즈풍 음악을 준비를 했고요. 또 여러분이 공감하실 수 있고 중독성도 있는 저희 자작곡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재밌게 들어주세요.
창문을 두드리는 깨끗한 빗소리에 널 만나기 전 설레는 너의 과거 영화를 보러 갈까? 어디로든 떠나볼까? 투명하게 물든 거리를 함께 걸어볼까? 조금 더 가까이 작은 우산 속에 내 한쪽 어깨 끝이 다 젖어도 난 좋은 걸. 널 사랑하나 봐. 사랑에 빠졌어. 기분 좋은 느낌이 변함없길 바래. 널 사랑하나 봐. 자꾸 보고 싶어. 매일 모닝커피를 너와 들고 싶어. 언제나 힘겨울 때 내게 올 그런 사람, 애써 말하지 않아도 아는 사람, 가끔씩 화를 내고 때론 내가 토라져도 오랜 친구처럼 살며시 나를 꼭 안아줘. 조금씩 다가와 나를 보여줄게. 은은한 향기처럼 나의 곁에 머물러줘. 널 사랑하나 봐. 사랑에 빠졌어. 이 기분 좋은 느낌이 없길 바래. 널 사랑하나 봐. 자꾸 보고 싶어. 매일 모닝커피 너와 들고 싶어. 베이스. 널 사랑하나 봐. 꿈은 아니겠지. 비를 타고 찾아온 소중한 내 사랑. 널 사랑하나 봐. 너무나 행복해. 언제나 투명하게 나만 사랑해줘. 라라라 라라라라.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팝재즈 음악을 하는 남달리 트리오입니다. 첫 번째 음악은 여러분이 아실 만한 노래, 유명한 노래 주댐무를 저희 스타일대로 좀 더 스윙 리듬이랑 재즈한 느낌으로 편곡을 해봤고요. 두 번째 노래는 역시 스윙 리듬으로 여러분이 이렇게 통통 튀는 느낌으로 들으실 수 있는 노래예요. 여러분 혹시 젤리 좋아하시나요? 저는 젤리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젤리를 주제로 이렇게 노래도 만들었어요. 그래서 노래 제목도 젤리 젤리입니다. 젤리 젤리 재밌게 들어주세요.
내 손에 자꾸만 나도 모르게, 내 입에 자꾸만 나도 모르게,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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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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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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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으면 내 마음도 젤리가 되는 것 같아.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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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으면 내가 그냥 젤리가 되는 것 같아. 내 안에 젤리가 계속 쌓여, 내 안에 젤리가 점점 많아져. 그래도 나를 베어 먹으면 안 돼. 그냥 한번 입 맞춰줘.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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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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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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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어도 나는 아직 젤리가 되지 않았어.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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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만 해도 내 마음은 젤리에 사로잡혔어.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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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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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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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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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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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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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으면 내 마음도 젤리가 되는 것 같아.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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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으면 내가 그냥 젤리가 되는 것 같아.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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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어도 나는 아직 젤리가 되지 않았어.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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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만 해도 내 마음은 젤리에 사로잡혔어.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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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감사합니다. 젤리 젤리였습니다. 네, 들으시면서 좀 이렇게 젤리의 느낌이 나셨을지 모르겠어요. 이 노래가 여러분이 들으실 때는 지금은 체감을 못하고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 여러 관객들의 증언에 의하면 지금은 그냥 음, 이런 노래를 들었구나 하는 정도인데 이제 집에 가잖아요. 아니면 집에 가서 자려고 누웠을 때 이렇게 머릿속에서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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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도돌이표가 반복된다는 그런 음, 뭐라고 해야 되지? 경험담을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 지금 뭐 나는 아니겠지 하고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한 분쯤은 집에 가서도 계속 계속 생각이 나실 수도 있어요. 네, 생각이 계속 나시면 네, 여러 음원 사이트에서 남달리 젤리 젤리 검색해서 들으시면 돼요. 지금 들은 것만큼 정말 좋은 라이브 버전이었어야 할 텐데 아무튼 네, 제가 뭐라고 마무리를 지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라이브도 <laughs> 너무 좋았고 음원 버전도 너무 좋으니까 많이 찾아서 들어주세요. 그 다음 노래는 또 여러분이 아실 만한 노래를 또 저희 스타일대로 편곡을 해봤는데 여러분이 이 노래는 정말 남녀노소가 다 아실 것 같은 노래로 선곡을 해봤어요. 노란 샤스의 사나이 들려드릴게요. 노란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에 들어. 미남은 아니지만 씩씩한 생김 생긴 그이가 나는 좋아. 어, 어쩐지 마음에 들어. 아, 야릇한 마음 처음 느껴보는 심정. 아, 그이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노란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 어쩐지 마음에 들어. 베이스. 너무나 야릇한 마음 처음 느껴보는 심정 아 그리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노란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 어쩐지 마음에 들어. 어쩐지 나는 좋아. 주르르르 바라라 바라라 마음에 들어. 감사합니다. 노란 샤스의 사나이였습니다. 지금 마침 노란 샤스의 사나이 노래를 하는데 보니까 저쪽에 이렇게 노란색 예쁜 꽃들이 많이 피어있는 것들도 보이고, 네, 제가 세종시를 처음 온 건 아닌데 세종문화정원은 오늘 처음 와봤거든요. 근데 여기 너무 꽃 이름은 모르겠지만 <laughs> 이렇게 노랗고 빨간 장미도 많고 노란 꽃들도 많고 약간 이렇게 역사적인 의미의 건물도 있고, 그래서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꼭 한번 와서 이렇게 산책하고 이런 건물이랑 이런 것도 보셔도 너무 좋고 의미가 있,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여러분 많이 방문해서 와주시고요. 또 여기서 한 달에 한 번씩 문화가 있는 날에 이렇게 청춘 마이크 공연도 진행하니까 직접 또 와서 보시면 더욱 재미있는 공연 관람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이제 마지막 곡을 앞두고 있고요. 마지막 곡은 저희 자작곡 새벽의 고백이라는 노래, 어, 신나는 노래, 네, 저희 노래 중에선 제일 신나는 노래예요. 신나는 노래 새벽의 고백 들려드릴게요. 아, 멤버 소개하고 시, 신나는 <laughs> 노래 할게요. 네, 저희 멤버 콘트라베이스의 이재헌, 드럼의 이성필, 그리고 저는 건반과 노래를 하는 남달리입니다. 고마워요. <laughs> 마지막 노래 새벽의 고백 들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아주 고요한 속삭임, 나만 들을 수 있는 사랑의 고백, 내가 느낄 수 있는 그 모든 것으로 사랑을 말하죠. 아주 사소하고 작은 나의 일상, 그 모든 것들을 특별하게 만드는 날 향한 사랑, 나를 가득 채우는 걸 느낄 수 있죠. 날마다 나를 바라보는 별빛이, 나를 안아주는 바람이, 나에게 노래해주는 빗방울까지 내게 말하지. 널 사랑해. 나의 모든 것을 아는 그 사랑은 언제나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죠. 날마다 나를 바라보는 별빛이, 나를 안아주는 바람이, 나에게 노래해주는 빗방울까지 내게 말하지.
널 사랑해 새벽에 속삭임 사랑한다 말하죠 새벽에 고백. 날마다 나를 바라보는 별빛이 나를 안아주는 바람이 나에게 노래해주는 빗방울까지 내게 말하지. 나를 바라보며 나를 안아주며 나에게 노래해주면서 내게 말하지. 널 사랑해. 감사합니다. 남달리 트리오였습니다.